샌디에고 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번 주일 오월 십일은 어머니 주일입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을 저희들이 생각하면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분홍색 카네이션을 드린다는 생각에서 분홍색 자켓을 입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어, 저희 교회에서는 이제 성도님들이 어, 아이를 갖게 되면 어, 그 매주일 예배 후에 제가 어, 예비 엄마 아빠를 안수기도 하고 그 안수기도를 통해서 우리 태아까지 축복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 어, 그리고 그 아이가 태어나서 처음 어, 교회를 오게 되면 어, 대예배실에서 그 아이를 어, 축복하는 어, 그런 기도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에, 드리게 되고요. 어, 그리고 후에는 바로 이 어, 제가 서 있는 곳이 바로 자모실입니다. 어, 부모님들과 어린 아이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어, 바로 이곳이죠. 이곳은 어, 예배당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이곳에서 보통 갓 태어난 아이가 어, 부모님들과 함께 한 살 거의 될 때까지 여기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이제 한 살이 넘어가면 저희 교회에 새싹 예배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될 텐데요. 자, 이제 우리 새싹 예배실로 어, 옮겨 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가 바로 새싹 예배실입니다. 아, 들어오시다 보면 여기 삼월 십오일 새싹 예배 주보가 있는데, 아, 바로 여기에서도, 어, 삼월 십오일 마지막 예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 이 새싹 예배도, 아, 온라인으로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보시면 우리 새싹 어린이들의 사진들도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이곳이 바로, 어, 새싹 예배실인데, 어, 이곳은 그 새싹 예배실이 되기 전에는, 어, multi-purpose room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곳에서, 어, 고전 무용도 하고 또, 어, 요가 클래스도 사실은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에, 지금은 우리 어린 아이들이, 그러니까 일 세부터 한 삼 세까지 아이들이 뛰어놀고 예배드리는 그런 새싹 예배실이 돼서 하나님께 매주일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어, 있었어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새싹 예배도 온라인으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곳에서 어, 김유진 간사님과 함께 어, 여러분의 선생님과 그리고 어, 도우미 에, 우리 부모님들이 어, 열심히 도와서 우리 어린아이 때부터 어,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어, 자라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우리 교회 주중에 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미앤맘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지역사회를 위한 어, 그런 그 프로그램인데 거기에 온 어린아이들과 그리고 부모님들이 어, 주일날이면 이렇게 또 새싹 예배로 오시게 돼서 어, 이 새싹 예배가 날로 날로 부흥하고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세상에 내려가서 세 가지 아름다운 것을 찾아가지고 오라고 그랬어요. 천사가 세상에 날아와서 보니까 아, 아름다운 꽃이 있었고 그리고 어린아이의 방긋 웃는 웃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 이 세 가지를 바구니에 담아서, 담아서 어, 하늘나라로 왔어요. 그런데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답니다. 하나님 앞에 와서 바구니를 열고 그리고 꽃을 피-, 꺼내보니까 꽃은 이미 시들어서 어, 냄새가 나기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 아기의 그, 어, 웃음은 그 아이가 이미 자라가지고 소년이 돼서 웃었지만 무뚝뚝한 그런 소년의 웃음이 됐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바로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아, 이번 주일날 아, 어머니 주일을 맞이하면서 아, 우리 모든 어머님들께, 우리 교회에 계시는 아, 연세 많으신 어머님으로부터 시작해서 어, 젊은 어머님들께 에, 정말 이 덕분에 에, 감사, 바로 어머니 덕분에 에, 저희들이 있습니다 하는 감사의 표시를 드립니다.